남편이 아내 보고 커피를 좀 끓여달라고 이제 그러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아내가 하는 말이, 아, 커피는 당신이 끓여라. 그래서 남편이 왜 내가 끓이냐? 당신이 좀 끓여주면 안 되느냐? 그랬더니 아내가 하는 말이 성경에 그 남편이 끓여야 된다. 남자가 끓여야 된다라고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남편이 깜짝 놀라가지고 아니 성경 어느 구절에 그 남자가 커피를 끓여야 된다는 그 말씀이 있느냐? 그랬더니 아내가 성경을 가져와서 히브리서를 보여주는 거예요. 히브리서. 네, 히브리서의 영어가 뭡니까? Hebrews. Hebrews를 어, 잠깐 띄었으면 Hebrews, Hebrews. 안 웃기세요? 아니 미국 사시면서 영어 좀 다들 하실 텐데 이해가 안 되십니까? <laughs> 그래서 어, 이런 우스갯소리가 있는데요. 우리가 세상 살면서 참 웃으면서 살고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즐거운 이, 이 세상의 삶을 살면 참 좋을 텐데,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이 세상에는 항상 맑은 날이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비가 올 때도 있고 구름이 잔뜩 낄 때도 있고 슬플 때도 있고 절망할 때도 있고 항상 고난이 다양한 형태로 우리의 삶에 다가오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철학자, 사상가, 종교가, 신앙학자들이 고민하는 게 뭐냐면 아무리 과학이 발달하고 의학이 발달해도 왜 인생에 고난이 있느냐, 왜 이 세상에는 그 절망과 고난과 눈물이 있고 그리고 악이 횡행하고 그 의가 이루어지지 않는 세상, 도대체 우리가 이거 어떻게 바라봐야 되느냐. 많은 연구를 하고 그 철학적으로 고민하고 분석을 하고 그럽니다. 그런데 해결이 안 돼요. 왜냐하면 이 세상 자체가 죄와 사망의 저주 아래 놓여 있는 곳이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인간의 생각으로 그 고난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해도 해결이 안 되는 거죠. 어쩔 수 없이 다가오는 고난, 이거는 우리가 피하고 싶다고 해서 피해지는 게 아니에요. 이 고난이 다가올 때 우리가 어떻게 대처를 하느냐, 어떻게 해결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달라지는 거죠. 내가 원치 않았던 고난이 다가오면 세상 사람들은 사주팔자를 보기도 하고 점집에 가기도 하고 굿을 하기도 하고 자신의 운명을 탓하고 우스갯소리로 내가 전생에 무슨 죄를 많이 져서 내가 왜 이 고난을 겪느냐라고 한탄하고 원망을 합니다. 그리고 크리스찬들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하나님을 열심히 믿고 따르는데 고난이 다가오면은 왜 나한테 이런 고난이 다가오느냐, 내가 믿음이 부족하냐, 내가 뭘 잘못했느냐, 이 고난을 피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그러나 이 고난은 절대로 피해지지가 않는 거예요. 크리스찬이 고난에 그 대하는 진정한 그 방법은 이 고난을 내가 어떻게 슬기롭게 극복을 할 것이냐, 이 고난이 주는 의미가 무엇인가, 하나님은 이 고난을 통해서 내가 무엇을 깨닫고 내가 어떻게 바뀌기를 원하는가를 알아내는 거가 중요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난은 살면서 어쩔 수 없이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항상 다가오는 고난이기 때문에 이 고난이 어떤 고난인지 그 분석을 하는 게 중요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고난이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내가 스스로 나의 기질적인 문제 때문에 생기는 고난이 있어요. 내가 게으르다든지 책임감이 없다라든지 거짓말을 했다라든지 이런 걸로 인해서 발생되는 고난이 있어요. 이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내가 이런 고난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나의 기질을 바꿔야 돼요. 좀 더 부지런하고 그리고 정직하고 의롭게 내가 바뀌면 그런 고난이 사라지게 되죠. 또 다른 고난이 뭐냐면 죄로 발생된 고난이에요. 내가 어떤 죄를 범했습니다. 그래서 이 범한 죄에 대한 그 징벌로 인한 고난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대표적으로 보면 다윗이지 않습니까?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함으로 인해 가지고 하나님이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그 대가의 응분의 그 책임을 지도록 만듭니다. 광야로 쫓겨가고 압살롬으로부터 죽음의 위기를 겪게 하는 그런 고난을 겪는 거죠. 그래서 내가 고난을 겪었을 때 나의 죄로 인한 고난이라면 내가 회개를 하고 참회를 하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총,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능력으로 나의 죄를 깨끗이 씻어달라고 회개하면 고난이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근데 한 가지 풀리지 않는 고난이 있습니다. 이 고난은 전혀 예기치 않는 고난이에요. 내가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고 이웃을 사랑하고 참 정직하게 착하게 의롭게 살았는데 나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외부의 요인으로 인해서 생기는 고난인 겁니다. 갑자기 집안이 폭삭 망했어요. 나하고는 상관없이. 그리고 어떤 사고를 당했습니다. 자녀들에게 어떤 문제가 발생했어요. 나는 분명히 하나님을 잘 섬겼는데 이런 고난이 발생했을 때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많은 사람들은 이런 고난이 닥치면 절망하고 때로는 하나님을 떠나고 교회를 떠나고 어떻게 할 줄 몰라가지고 방황하면서 그 고난의 삶을 계속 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고난에서 축복으로의 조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데 고난이 닥쳤다면 분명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 이유를 오늘 욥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고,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고자 하는 그 모습으로 우리가 다가갈 수 있도록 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 공부를 좀 하고 신앙생활을 좀 하신 분들은 어, 아시겠지만 고난하면 욥이죠. 욥. 욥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일 장 일 절에 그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이 욥이 당대의 의인이고 부자고 선한 일을 많이 하고 하나님이 보기에 너무나 아름다운 의인인데 어느 날 갑자기 고난이 닥쳐와서 집안이 완전히 망했습니다. 성경을 모르고 아직 그 이 신앙생활을 오래 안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이 욥은 이와 같은 의인이었는데 하나님이 사단의 건의, 사단이 욥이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사람인지 테스트를 해보자고 해서 하나님이 오케이 동의를 했어요. 그래서 사단이 이 욥에게 갖가지 환난을 내립니다. 욥이 어느 날 갑자기 쫄딱 망했습니다. 자식들 죽었어요. 그리고 몸에 종기가 생겼습니다. 친구들 다 떠납니다. 가진 재산 다 날렸습니다. 그리고 아내가 도망갑니다. 이와 같은 고난이 닥쳤을 때 욥은 자기 신세를 한탄하면서, 그리고 때로는 내가 왜 이 세상에 태어났나 저주를 하는 거예요. 우리도 이런 경우 있잖아요. 내가 살면서 하, 너무 힘들어요. 살아도 살아도 고난의 연속, 고난의 반복, 이거 하나를 해결하면 저쪽 문제가 생기고, 좀 몸이 좋아지면 어떤 관계의 문제, 가정의 문제가 생기고, 좀 돈이 좀 있으면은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하고, 그럴 때 우리가 하, 정말 내가 이 세상에 왜 태어났나 자기 신세를 한탄하기도 합니다. 내 아는 사람들도 보면은 어떤 경우 자기 어렸을 때 엄마가 어느 날 도망쳤어요. 멘붕에 빠지는 거죠. 그리고 멀쩡하게 집안에 연못까지 있다가도 어느 날 갑자기 집안에 차압딱지가 들어와가지고 집안이 폭삭 망해가지고 어디 친척 집에 가서 전전하고, 이런 고난이 있습니다. 이랬을 때 우리가 해결해야 할 문제, 욥이 바로 그와 같은 상황이었던 거죠. 그런데 오늘 사십이 장 욥기의 마지막 장인데 사십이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이 욥의 신앙 고백이에요. 이제 모든 환난을 거치고 자기 친구들과의 그 논쟁을 벌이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친구를 원망하고 나서 마지막 사십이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이 욥은 깨달았던 거예요. 아, 이 고난에는 이유가 있었구나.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해서 내가 이 고난을 통해서 어떤 깨달음을 얻도록, 그리고 하나님을 더욱 진실된 마음으로 믿을 수 있도록 이러한 과정을 겪었다라는 깨달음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절을 통해서 우리가 고난에서 축복의 그 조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난이 닥치면은 첫 번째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뭐냐면 하나님의 주권과 경륜을 인정하라 해요. 사십이 장 이 절에 보면 욥이 고백을 합니다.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룰 것이 없는 줄 아오니. 요 짧은 한 문장을 고백하기까지 긴 세월을 보냈습니다. 욥은. 욥은 여기서 하나님의 주권과 경륜을 인정하게 된 거예요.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하고 싶은 것을 다 하실 수 있는 게 하나님이라는 거죠. 절대자, 전능자, 창조주로서 주께서 원하는 걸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못 이루실 것이 없다는 거 하나님의 경륜이에요. 모든 과정, 모든 그 절차는 하나님이 어떤 선하신 목적에 따라서 이루어져 가는 방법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경륜입니다. 이 하나님의 주권과 경륜을 인정하니까 욥의 태도가 바뀌는 거예요. 지금까지 욥은 모든 게 자기 중심적이었어요. 내가 이렇게 의롭게 살았는데, 내가 이렇게 선을 베풀었는데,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경배했는데, 자기 중심의 삶을 살았던 거죠. 하지만 그 고난을 겪으면서 깨달은 거예요. 아, 나는 피조물에 불과하구나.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이끌어 나가시는구나. 하나님의 주권과 경륜을 인정합니다. 코페르니쿠스적 견해죠. 지구가 우주의 중심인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우주의 중심이 아닌 거예요. 지구가 태양의 주위를 돌고 있다는 것을 뒤늦게 깨달았다는 거죠. 그전에는 태양이 지구 주위를 도는 줄 알았단 말이죠. 하지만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돌았다는 걸 알았을 때 새로운 깨달음, 진리를 알게 된 거죠. 우리의 인생도 내가 중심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주권과 경륜을 인정하면서 바라봤을 때 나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이끄시는 피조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고난을 겪든지 어떠한 환난에 닥쳐도 우리는 담담히 두려워하지 않고 놀라지 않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음.
제가 신학 공부를 이제 육 년 전에 시작해가지고 제가 필라델피아로, 프린스턴으로 계속 학교를 갔어요. 제가 이제 비즈니스를 하면서 가는데 제 마음에 두려움이 있는 겁니다. 신학 공부한다고, 뒤늦게 신학 공부한다고 해서 이 비즈니스 제대로 못하고 잘못하면 비즈니스 망하면 어떡하나. 비즈니스 망하면은 우리 와이프, 우리 애들 또 힘들게 살게 될 텐데 이거 어떡하나. 아, 두려운 마음이 있는 거예요. 공부를 하면서. 그때 저의 이 흔들리는 믿음을 잡아준 게 바로 하나님의 주권과 경륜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게 확실하다면 하나님이 나의 생업, 나의 이 지경을 유지시켜 주시고 이 과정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이 나를 선한 길로 이끄실 거라는 믿음을 가지게 됐습니다. 이 하나님의 주권과 경륜을 인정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공부를 하면서도 오히려 담담했고 마음에 평안함이 왔습니다. 욥이 이 하나님의 주권과 경륜을 인정하지 못한 이유는 뭐냐면 정의의 문제, 저스티스. 왜 나 같은 의인은 고난을 당하고 왜 악인은 형통하느냐. 정의의 관점에서 해석을 하려고 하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들과의 그 쟁론을 벌일 때마다 정의의 문제가 계속 나오는 거예요. 왜 나 같은 사람이 고난을 당하느냐. 저가, 저쪽에 악인들이 많은데 이 정의의 문제를 가지고 계속 struggle을 하다 보니까 문제가 해결되기보다는 오히려 더 나락에 빠지는 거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보면 왜 신앙생활을 하는데 오히려 나의 삶은 더 궁핍해지고 마음의 여유가 없고 더 어렵느냐. 저기 안 믿고 저 자기 멋대로 자, 그 이기적이고 그 <clears throat> 나쁜 짓을 하면서 사는 사람들은 더 형통한 것 같이 보이고 정의의 문제가 걸리는 거죠. 그렇게 되면 내가 그 정의에 넘어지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 정의의 문제 때문에 하나님의 주권과 경륜을 인정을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경륜을 인정하면 악인이 형통을 하든지 말든지 저쪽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든지 말든지 이거는 나하고 상관이 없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일입니다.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만 확실하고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면 나만 이 고난의 기, 그 어려움을 역경을 넘어서고 더 깊은 신앙의 그 경지에 다가서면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고난이 닥쳤을 때, 내가 전혀 예상치 않았던 그런 고난을 닥쳤을 때는 우리가 첫 번째로 하나님의 주권과 경륜을 인정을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문제를 정의의 문제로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과 나의 문제로 바라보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과의 대화를 계속 지속해야 되는 거예요. 사십이 장 사 절에 욥이 뭐라고 고백을 했냐면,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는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욥이 하나님께 말하겠다 이거죠. 내가 기도하겠다는 거죠. 이 웬만한 사람들은요, 집안이 풍지박산 나고 나 혼자 남았으면 점점 점점 더 움츠러듭니다. 교회도 안 가게 되고 하나님도 안 믿게 돼요. 내가 이렇게 믿었는데 이게 뭐냐? 그러면 이제 하나님과 disconnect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욥은 아니에요. 내가 말하겠사오니 들으시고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계속 keep, keep connected 된 거죠. 우리가 와이파이죠, 와이파이. 우리가 인터넷 키려면은 와이파이를 키잖아요. 와이파이가 때로는 약할 때가 있어요. connection이 약하면은 와이파이 그 안테나 막대기가 다섯 개가 있다가 한 개, 두 개로 줄어들 때가 있습니다. 그럼 인터넷 잘 안 켜져요. 그럴 때 가만히 있다 보면 또 이렇게 다시 와이파이가 강해지기도 하고 다시 좋아지는 거죠. 근데 와이파이를 끊어버렸어요. 그럼 인터넷이 아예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절망에 빠졌을 때, 위기에 빠졌을 때, 때로는 내가 하나님 원망스럽고 교회 가기 싫을 때도 있고 하나님 과연 계시느냐 의심들 때도 있어요. 그러나 내 마음 속에서는 항상 하나님과 이 connected가 돼 있어야 되는 거예요. Connected가. 제가 이십 년 전 구십팔 년도에 미국에 왔습니다. 그때 아이엠에프가 터졌었죠. 한국에서. 아이엠에프가 터져가지고 이 미국으로 사람들이 많이 왔어요. 제가 미국에서 한 친구를 만났습니다. 이 친구는 어렸을 때부터 신앙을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신학 공부하러 미국에 왔어요. 신학 공부하려고 미국에 와서 탁 이제, 이제 그 신학대학원 가려고 딱 준비하고 있는데 아버지 사업이 망했어요. 아버지가 교회에서 정말 그 헌신자로서 건축헌금, 무슨 헌금, 그 교회의 기둥과 같은 존재였는데 아버지가 폭삭 망했습니다. 집안이 날아간 거예요. 이 친구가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왜 나에게 이런 일이 발생하느냐. 욥하고 똑같은 상황인 거죠.
이 친구는 그러더니 나중에는 결국은 교회를 안 가고 하나님으로부터 떠났습니다. Disconnect이 된 거예요. 이러면 곤란하다는 거죠. 우리가 힘들더라도 connected, connected가 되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부부싸움 할 때도 꼭 싸우고 나면은 대화를 안 하잖아요. Disconnect 되는 거죠. 이 disconnect 된 게 길어지면 결국은 이혼을 하게 되고 가정이 파괴가 되는 겁니다. 힘들더라도 내가 지금 당장 막대기가 한두 개밖에 없어도 있는, 인내하면서 기다리는 거예요. 인내하고 기다리다 보면 다시 소망이 생기고 회복이 있는 거죠. 하나님과의 대화를 지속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욥기 그 삼십팔 장에 보면 하나님이 나타나서 욥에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인내하고 기다리면 하나님이 응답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고 두 번째 요 내용에 보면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하고 우리가 간구하면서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그 응답 우리가 들을 수 있도록 귀를 쫑긋 세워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미한 음성으로 어떤 식으로 응답을 주실 때가 많단 말이죠. 우리가 예전에 보면 하, 기도 한 삼십 분 뜨겁게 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그래서 삼십 분 기도하고 나서 아 이제 기도 다 끝났어. 이제 집에 가자. 그럼 안 되죠. <laughs> 내가 할 말만 하면은 그거는 커뮤니케이션 아니에요. 내가 할 말 하고 나면 하나님이 나한테 어떻게 응답하시나 귀를 기울이면서 묵상하고 응답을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주님이 이 여호와 하나님이 나에게 응답을 주시기를 기다리고 있는 거죠. 일방적으로 말만 하고 끊어버리고 왜 하나님 나한테 응답을 안 주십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야 임마 내가 저기 너한테 응답 줄 기회나 주고 나서 뭐라고 말을 해야지. 내가 응답을 하려고 하면은 뭐 자기는 기도 다 끝났다고 뭐 이렇게 어, 성경책 덮고 그냥 뭐 그리고 그럼 어떻게 내가 응답하니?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실 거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고난이 닥쳤을 때 이 고난을 축복으로 우리가 transformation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주권과 경륜을 인정하고 그리고 하나님과의 대화를 지속해야 되는 거예요.
음.
Keep connected. 그리고 세 번째는 간접적인 체험이 아니라 직접적인 임재를 경험해야 되는 거예요. 사십이 장 오 절에 보면 욥이 고백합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음.
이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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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욥기의 엑기스, 엑기스. 귀로만 들었던 신앙이 눈으로 보는 신앙으로 바뀐 거예요.
디즈니 월드, 디즈니 크루즈, 하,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가 이제 막 이 귀로만 듣는 거예요. 귀로. 귀로만 들었을 때 뭐 이런 이런 게 있고 저런 저런 게 있고, 아 근데 실감이 안 나요. 내가 안 가봤으니까. <laughs> 내가 눈으로 본 게 아니기 때문에 단지 그런 게 좋다라는 것만 하지 이게 정말 좋은지 내가 그 디즈니 크루즈를 안 가봤기 때문에 몰라요. 그러나 크루즈를 한번 딱 타보고 디즈니 월드 한번 딱 갔다 와보면 내가 직접 눈으로 보고 내가 직접 체험하고 이러면 벌써 말하는 게 달라집니다. 내가 안 봤을 때는 한국에서 누가 왔어요. 한국에서 누가 와가지고 어? 그 저기 친구나 뭐 가족 누가 와가지고 야 여기 디즈니 월드 좋냐? 디즈니 크루즈 좋냐? 그랬을 때 내가 안 가보면 아 조금 이게 약해요. 아 뭐 좋은 것 같아. 뭐 여기도 있고 좋은 것 같아. 뭐 내가 자신 있게 말을 못 하는 거예요. 안 가봤으니까. 근데 내가 가봤어. 그러면 막 입에 거품을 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무너무 좋고 디즈니 월드에 가면 뭐 이 뭐 매직 킹덤도 있고 뭐 거기 갈 때 뭐 기차 타기도 하고 뭐 배 타기도 하는데 너 이렇게 타야 되고 저렇게 타는 게 좋고 그리고 이 시간에 가면 붐비니까 이 시간에 가고 뭐 fast pass 끊어가지고 지나 막 거, 거품을 물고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가봤기 때문에. 신앙생활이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내가 간접적인 체험하면은 힘이 없어요. 내가 이 신앙의 어떤 직접적인 체험, 하나님과 갓과 그 direct communication, God experience가 있으면 내가 달라지는 거예요. 어떤 목사님이 고백을 하시더라고. 하, 자기는 모태신앙이래. 뭐 모태신앙은 뭐 요즘 너무 많잖아요. 모태, 다 모태신앙이에요. 모태신앙 가지고 이렇게 조크도 많이 하시는데 이 목사님 그래요. 자기는 모태신앙. 그러니까 눈, 세상에 눈을 떴을 때 교회부터 다닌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죠. 교회를 안 다녔던 사람들은 교회를 가는 거는 상당한 용기와 도전이 필요합니다. 웬만하면 교회를 못 갑니다. 내 삶이 벽에 부딪혔을 때, 하, 내 스스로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한계에 부딪혔을 때 종교를 갖기 위해서, 내 마음의 평안, 내 마음의 위로를 얻기 위해서 교회라는 곳을 갑니다. 근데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닌 사람은요, 이게 그냥 생활의 일부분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우리가 보통 어디 학교 가듯이 교회 가는 겁니다. 아무런 그 체험이 없는 거죠. 그래서 목사가 되겠다고는 했는데 힘이 없는 거예요. 내가 왜 목사가 돼야 되는지. 근데 대학교 때 어느 집회에 가서 은혜를 받은 거예요. 이 내 안에 있는 그 마음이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영적인 Spiritual 그 컨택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직접적인 체험을 하게 된 겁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만나주시고 그 사람의 하나님이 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성경에도 그러한 인물도 많습니다. 사도 바울 보세요. 눈을 멀게 하잖아요. 거기서 만나주시는 거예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 보면은요, 다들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 하나님이 만나주신 거예요. 다시 말을 하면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걷고 있다. 내가 환난 가운데 있다. 내가 고난 가운데 있다. 나에게 고난이 닥쳤을 때 바로 그 시점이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만나는 시점이라는 거예요. 귀로만 듣는 것이 아니라 눈으로 볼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온 겁니다. 그래서 이 고난을 고난으로 생각하면 안 되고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욥의 마지막 고백 사십이 장 육 절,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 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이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이 여기서 한국말로 회개하나이다 그러니까 내가 무슨 잘못을 회개하는 것 같이 말을 하는데요. 이게 원문을 보면요, 평안입니다. 평안, 컴포트. 아, 내가 이렇게 깨닫고 보니까 내 마음에 평안이 온다는 거예요. 내가 이제 평안이 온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뭐냐면 고난에서 축복으로의 조건, 내가 티끌과 같은 존재, 내가 아무것도 없는 존재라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욥기 삼십팔 장 사 절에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에 네가 어디 있었느냐? 내가 깨달아 알았거든 말할지니라. 이 한마디에 욥은 그냥 케이오패 당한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주를 창조하실 때 넌 어디 있었느냐? Tell me. 말을 못하는 거죠. 우리 보세요. 아무리 이 세상 지혜자, 그 능력자라고 해도 몰라요. 우리 모르죠. 우리가 이 세상에 왜 태어났는지, 무슨 목적으로 사는지, 도대체 이 우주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모르지 않습니까? 우리는 피조물에 불과한 거예요. 그냥 티끌과 재 같은 존재라는 거죠. 이걸 깨달아 알면 나에게 어떠한 고난이 닥쳐도 내 마음에 평강이 오는 거예요. 왜냐? 이 고난도 유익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가 있기 때문에.